안녕하세요. 3년 연애 끝에 얼마 전 결혼을 했는데 결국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저도 남들처럼 사랑하는 사람과 가정을 꾸리고 저랑 남편 반반씩 닮은 아이를 낳고 그렇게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싶었는데 인생이 참으로 쉽지가 않네요. 남들이 미리부터 시댁 식구들 만나봤자 좋을 거 없다고 해서 남편한테 프로포즈를 받고 나서야 시댁 식구를 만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게 오히려 문제였나 싶기도 해요. 진작에 이상한 집구석인 걸 알았더라면 괜히 제 인생에서 3년이란 시간을 남편과 낭비할 이유도 없었을 테니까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다만 처음부터 남녀 사이로 연애나 결혼을 목적으로 두고 만났던 건 아니고 제가 당시 취미생활이 하나도 없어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지인 중 한 사람이 그 얘기를 듣더니 자기가 아는 사람이 사진을 정말 잘 찍는다면서 한번 그 사람한테 배워보는 게 어떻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얼떨결에 남편을 소개받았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남편의 사진 실력은 제 기대 이하였어요. 못 찍는 건 아니었지만 우와 대단하다 소리가 나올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사진 실력과는 별개로 남편하고 말이 잘 통했어요. 소위 쿵짝이 잘 맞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사진을 핑계로 남편이 저에게 먼저 데이트 신청을 했고 저는 못 이기는 척 그런 남편과 약속을 잡았죠. 그리고 2달 이후엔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고요. 사귀는 동안 서로 가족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런 일은 거의 없었어요. 사실 남편이나 저나 직장 생활로 바쁘다 보니 일주일에 한두 번 보는 게 전부였고 그 시간도 그다지 긴 건 아니다 보니 서로에게 집중하기 바빴지. 그 외에 관한 것은 그다지 궁금해하지도 묻지도 않았거든요. 하지만 작년 늦가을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으면서 처음 시부모님을 만나게 되었네요. 시부모님에 대한 첫인상은 솔직히 그다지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습니다. 일단 제 스스로가 워낙에 긴장을 많이 했던 탓에 제가 어떻게 보일지 대답은 잘하고 있는 건지 그쪽으로만 신경이 쓰였거든요. 다만 어머님 아버님 두 분 사이가 그다지 좋은 것 같지는 않대요. 그리고 역시나 제 예상대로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말하길 실은 아버님이 젊은 시절 어머님 속을 많이 썩이셨답니다. 사업도 3번이나 망하셨고 그 와중에 바람까지 펴서 어머님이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미 다 지난 과거라며 별일 아니라는 듯 이야기를 하는 남편에게 차마 놀랐다는 반응을 보일 수가 없어 짐짓 저도 그렇구나 하고 아무렇지 않은 척은 했지만 솔직히 당황스러웠던 게 사실이에요. 아들은 결국 아버지를 닮게 돼 있다는 말도 생각나고. 하지만 그때는 그래도 제 눈에 콩깍지가 씌어있기도 했고 그간 지켜본 남편은 절대 그럴 사람은 아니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황스러웠던 마음도 잠시 이내 별일 없었던 듯 결혼 준비를 이어나갔죠.
상견례는 제가 시댁에 인사를 드리고 온 뒤 한 달 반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장소는 시댁과 저희 집 중간에 위치한 한정식집이었고요. 원래는 호텔 중식당에서 하려고 했는데 시부모님께서 장소가 저희 집에서 더 가깝다는 이유로 기분 나쁜 티를 내셔서 그냥 중간에 위치한 그저 그런 한정식집에서 할 수밖에 없었네요. 게다가 상견례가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아 서로 가벼운 대화가 오가기도 전에 시부모님께서 다짜고짜 저희 집에선 얼마나 지원해 주실 수 있냐고 한 2억쯤 가능하냐고 물으시대요. 어차피 오갔어야 할 대화이긴 했지만 그래도 뭐랄까 별로 보기에도 듣기에도 좋진 않았죠. 아무튼 아버님이 자꾸 2억 이야기를 하셔서 친정아버지가 그럼 우리도 2억을 해주겠다고 그렇게 얘기가 마무리되었어요. 그런데 신혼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당혹스러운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상견례 자리에서 먼저 2억 타령을 해대신 아버님께서 말을 바꾸셨거든요. 무슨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은 저 아버지한테 그냥 물어본 거지 당신이 2억을 해주겠다는 소리는 아니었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남편을 통해 아무래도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 그러면 정확히 얼마를 해주신다는 이야기냐 여쭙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전해온 아버님이 대답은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들더군요. 저희가 당신한테 돈 맡겨뒀냐고 얼마를 해주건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 거지 벌써부터 자식들이 부모 재산을 가지고 묻고 따지고 하느냐고 괘씸하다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정에다 이 이야기를 그대로 전하니 친정 부모님이 뭐 그런 집구석이 있느냐고 결혼이고 뭐고 없던 걸로 하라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남편에게 우리 부모님도 마음이 많이 상하셔서 당분간 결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는 게 좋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며 그제서야 자기가 시부모님이랑 제대로 담판을 짓고 오겠네 어쩌겠네 하더니 그렇게 해서 지원을 받기로 한 게 4천만 원이었습니다. 솔직히 시부모님 말씀대로 4천만 원을 해주시건 400만 원을 해주시건 그저 고맙습니다 하고 받는 게 틀린 말은 아니죠. 시부모님 두 분이 열심히 고생하셔서 번 돈이니 저나 남편이 결혼을 핑계로 무조건 요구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시부모님이 돈을 빌미로 저나 저희 부모님을 대하는 과정에서 마음이 많이 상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친정 부모님께선 원래 해주신다던 2억 그대로 지원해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사위가 얼마나 예뻐서도 아니고 사돈한테 잘 보이자고 그런 건 더더욱 아니고 하나뿐인 딸, 제가 고생하는 게 보기 싫어 해주시는 거라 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저희 부모님 앞에서 남편은 제대로 고개를 들지 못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었으면 얼마나 다행이었을까요? 문제는 그나마 주시기로 한 사천도 이 핑계 저 핑계를 대시며 안 주시는 거죠. 나중엔 말씀하시기를 저희 잔금 치르기로 한 날 하루 전에 주시겠다더니 막상 당일이 되어 연락을 드리니 이번엔 또 배탈이 나서 은행에 못 가고 계신다대요.
그리고 남편도 답답하고 하니까 그럼 어떡하냐고 볼멘 소리를 한 모양이던데 그걸 빌미로 막대 먹었다고 끝까지 돈을 안 주셨어요. 그리곤 며칠 뒤 말씀하시기를 어차피 그 돈 없이도 잔금 잘 치르고 하지 않았냐며 그땐 저희가 너무 괘씸해서 주기 싫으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상황이 해결이 되었으니 그 4천을 1억으로 불려서 다음에 이사 갈 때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믿음이 갈 리가 없었죠. 그래도 제가 파혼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매번 그럴 때마다 남편이 정말 죽을 듯이 저에게 미안해했거든요. 자기가 중간에서 역할을 제대로 못한 탓이다. 자기도 자기 부모님이 저렇게 쉽게 말을 바꾸시는 분들인 줄은 몰랐다. 어쨌든 미안하다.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한텐 또 엄청나게 깍듯하기도 했어요. 사실 저희 친정아버지가 저를 무척 예뻐하시긴 하셨지만 늘 아들 하나 있었으면 하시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나름대로 싹싹하게 저희 아버지 기분도 맞춰드리려고 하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저도 어머님 때문에 화가 나고 속이 상해도 모진 소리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도 저한테는 남편 부모님이 이상하다며 욕을 하실지언정 자식이 부모를 선택한 것도 아니고 저희 시부모님이 그 모양인 게 남편 잘못은 아니지 않냐 하시며 정작 남편한테는 싫은 소리 한마디 안 하시대요. 아무튼 그래서 결국 어찌저찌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달 초에 있었던 아버님 생신을 계기로 결국 남편과 헤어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하나 싶은데 사실 아버님 생신을 앞두고 남편한테 보통 어떻게 축하를 하냐고 물어봤었는데 그 내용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그냥 가족끼리 모여서 식사하고 선물 주고받고 뭐 그 정도 생각하면서 올해 음식 정도는 내가 하면 되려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매년 아버님 생신이 되면 아버님 형제분들이 전부 다 시댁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많은 손님 대접은 전부 어머님이 하신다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러면 어머님 생신 때는 아버님이 그렇게 챙겨드리냐, 어머님 형제분들이 다 오시는 거냐 하니까 약간 허점을 찔린 듯한 표정을 짓더니 그건 아니고 아버님 생신 때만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좀 황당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평생을 그렇게 해왔다 하고 어머님이 별 말씀 없으시다 하니 제가 이러쿵저러쿵 할 건 아니다 싶어서 더 말은 안 했지만요. 그런데 남편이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이제 어머님 대신 제가 아버님 생신을 그렇게 챙겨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싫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이야 어머님 남편이니까 그렇게 해드렸는지 몰라도 나는 그렇게까진 못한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이내 또다시 당황한 표정을 하더니 그러면 저더러 어머님이랑 얘기를 한번 해보라는데 도대체 뭘 이야기를 해보라는 건지 아무튼 더는 왈가왈부하기 싫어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넘겼네요.
그리고 아버님 생신을 이틀 앞두고 어머님께서 전화를 해오셨습니다. 저더러 아버님 생신인 건 아냐 그러시길래 안다고 했더니 그런데 어째서 가타부타 말이 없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하고 상의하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아버님 생신이면 어머님하고 아들인 저희 남편이 상의를 하면 될 일이지 남편을 건너뛰고 저랑 무슨 이야기를 하시고 싶으시단 건지. 게다가 아버님 생신인 걸 제가 안다고 제가 먼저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가뜩이나 남편한테 들은 이야기도 있는데. 아무튼 제가 그렇게 나가자 어머님이 남자애가 뭘 알겠냐고 걔랑 얘기를 하겠냐면서 저더러 내일 출근하지 말랍니다. 회사에는 아파서 못 간다고 하든 어쩌든 이야기를 잘하고 시댁으로 오라는 거예요. 시댁에 와서 토요일 아버님 생신상에 차릴 음식을 같이 좀 하자고요. 황당해서 잠깐 말문이 막혔지만 제가 그렇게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제 도움이 정말 필요하다 하시면 토요일 아침에 갈 수 있도록 노력은 해보겠지만 회사까지 빠져가면서 그렇게는 못한다고요. 그리고 문득 든 생각이 정 도움이 필요하시면 남편한테 얘기해보시라고 했어요. 남편이야말로 자기 아버지 생신인데 어머님이 그 정도로 도움이 필요하다시면 연차라도 내야 하지 않겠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뜬금없이 저더러 친정에서 그렇게 배웠냐입니다. 친정까지 들먹이시는데 저라고 좋은 소리가 나갔겠어요? 그래서 저희 친정에선 부모님 생일상 때문에 자식더러 회사 못 가게 하는 적이 없어서 배우고 말고 할 게 없었다고 했죠. 그리고 결국 이튿날 저는 시댁 대신 회사에 갔어요. 그랬더니 남편도 서운한 티를 팍팍 내더라고요. 점심시간에 통화를 하는데 자기가 어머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혼자 음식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시더라. 날도 더운데 정말 고생하시는 것 같다. 제가 도와드렸으면 정말 좋아하셨을 거다. 듣다가 너무 짜증이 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러니까 당신이 총대 메고 나서서 이런 거 이제 하지 말자고 말씀드리라고. 무슨 형제분들까지 다 불러서 생신 축하를 받으시냐고. 어머니 고생하시는 거 안 보이냐고. 아들로서 그 정도 말은 할 수 있지 않냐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제가 자기 아버지를 몰라서 그렇다면서 모르긴 뭘 몰라. 자기가 사업 망하고 바람피고 어머님한테 개차반이라고 다 말해줘 놓고. 물론 그 소리를 입 밖으로 내진 않았지만요. 그리고 아버님 생신 당일이었어요. 1시부터 점심 식사라고 하셨지만 그래도 혼자 고생하셨다는 말이 마음에 걸려서 오전 10시쯤 시댁에 도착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뭐 이렇게 일찍씩이나 왔냐면서 한껏 빈정거리시대요. 거기서 저도 마음이 많이 상했죠. 그런데 뒤이어 느지막이 기상하신 아버님께서 저를 보시곤 내년부턴 군소리 말고 네가 차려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내심 남편이 무슨 말이라도 해주길 바랬거든요. 어제 서로 나눈 얘기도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자긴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먼 산만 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어이가 없어서 아버님한테 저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이야 전업주부시고 아버님 아내니까 이렇게 해주셨는지 몰라도 저는 이렇게 못한다고 대신 생신 때 맛있는 데 모시고 가서 식사 대접하겠다고 했죠. 하지만 이내 말은 똑바로 해놔야지 싶어서 형제분들은 빼고요라고 덧붙였습니다. 까놓고 매해 무슨 잔치 해드릴 일 있나요? 아무튼 저도 마음이 상했지만 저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도 마음이 상하신 게 눈에 보이대요. 솔직히 제가 뭘 잘못했다는 생각은 안 들었지만 그래도 어째서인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긴 했고요. 그래서 그때부턴 나름대로 싹싹하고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면서 분위기에 맞춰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덧 아버님 형제분들 오시고 술도 한두 잔 들어가자 아버님이 대뜸 요새 장사치들이 얼마나 돈을 더럽게 버는지 아냐입니다. 장사하는 인간들이 하는 말은 하나 믿을게 못 된다면서 오죽하면 장사꾼 똥은 개도 안 먹는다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게다가 뭘 하셨더라. 장사하는 놈들은 돈밖에 몰라서 자식 교육은 나 몰라라 하더라. 내가 아는 누구도 자식 새끼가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러면서 슬며시 저를 보시는데 아, 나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이구나 싶은 게 저희 친정 부모님이 두 분 다 동대문 상가에서 30년째 장사를 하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결국 저랑 남편 결혼할 때 시댁에서는 한 푼도 안 해주셨고 저희 친정에서 다 해주셨잖아요. 하지만 맹세컨대 그걸로 저나 저희 부모님이 시부모님한테 생색 한번 제대로 낸 적 없는데 아무튼 그러면서 괜히 이제 성씨를 들먹이셨습니다. 당신들은 뼈대 있는 가문이지만 옛날부터 특이한 성씨들은 죄다 천한 성씨라면서 그리고 장사치들이 그 처한 성씨를 쓴다는데 제 성씨가 진짜 특이한 성씨거든요. 정말이지 점점 열이 뻗치는 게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한테 그만 좀 하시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리곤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요새도 누가 사람 성씨 따지고 그러냐고 요샌 다 재산 따지고 인품 본다고. 저도 재산이나 따지고 인품이나 볼걸 그걸 안 본 게 너무너무 후회가 된다 하곤 뒤도 안 돌아보고 제 짐만 챙겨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불이 나게 쫓아와서는 그래도 이렇게 가면 어쩌냐면서 앞으로 시부모님을 어떻게 보려고 그러냐대요. 그래서 안 보려고 그런다고 소리를 질렀죠. 내가 너 뭘 보고 결혼한 건지 착하디 착한 마음씨? 그것도 생각해보니 죄다 헛소리라고 아주 그냥 되는 대로 저도 막 내뱉은 것 같아요. 너무 성질이 나니까 말이 되나 안 되나 따질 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튿날 남편한테 이 결혼 없던 걸로 하자 했어요. 다행히 혼인신고는 서류 작성까지 다 끝내놓고 같이 가서 신고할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 못하고 있었는데 저희 조상님이 도우셨다 싶대요. 친정 부모님까지 저희 집에 오셔서는 남편한테 쓸데없이 우리 원망하지 말라셨어요. 그리고 시부모님한테도 전화하셔서 장사치니 뭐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닌데 어디 가서 돈이라도 벌라고 아들 하나 장가 보내면서 부모가 돼서는 쪽팔리지도 않았냐고 한마디 하셨다네요. 진짜 양반집 구석이면 이런 경우 없는 짓거리 하겠냐면서요. 그리고는 뭐 결국 아버님하고 저희 친정아버지하고 서로 쌍욕하시면서 싸우신 것 같은데 저희 친정아버지 표정이 밝으신 걸로 봐서는 제가 걱정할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몇 달 만에 결혼 생활 종치고 나니까 여러 가지로 회의감도 들고 사람들 보기도 민망스럽고 정신이 없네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기 전에 발을 뺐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힘내서 이 시간도 견뎌봐야겠죠.